임대차 계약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세입자 본인은 적법하게 계약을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세입자는 뭐다? 그렇죠. 불법 점유자가 되어서 납부한 임차 보증금 중에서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월세부자 슬기쌤입니다. 제가 신탁공매 투자에 대해서 컨설팅하면서 질문들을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질문들은 거의 대부분 투자자, 낙찰자 입장에서의 질문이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세입자 입장에서의 질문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게 뭐냐? 신탁부동산에 월세 세입자로 들어가고 싶은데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냐라는 상담을 진짜 많이 받습니다. 즉, 내가 월세로 들어가려는 그 부동산이 알고 보니까 집주인이 신탁대출을 받은 신탁부동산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경우는 크게 봤을 때 신탁부동산인 경우랑 신탁부동산이 아닌 경우로 나뉘어집니다. 신탁부동산이 아닌 경우가 무슨 말이냐? 잘 보세요. 임차인이 임대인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아직은 이 부동산이 임대인 소유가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분양받을 물건이 있어요. 매수할 물건이 있는데 아직 잔금을 못 냈어요. 그런데 임차인한테 임차보증금을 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잔금을 지급하면 신탁이 해지가 돼. 지금 신탁대출을 받은 상태니까. 그러면 이 임대인한테 그 부동산의 소유권이 넘어오겠죠. 그러면 이건 신탁부동산이 아니겠죠. 왜냐면 신탁대출이 말소가 됐으니까. 근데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하나 생기죠. 정상적이라면 원래 임대인은 자기가 소유한 물건을 임대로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임차인이 임차보증금을 납부를 딱 하면은 그 순간에 열쇠를 주고 들어와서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세입자 입장에선 좀 불안하잖아요. 내 돈으로 잔금을 납부한다고 하니까. 하지만 몇 가지만 체크하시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그게 뭐냐? 내가 납부한 임차보증금이 정말로 신탁회사 명의의 계좌로 꽂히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내 돈으로 임대인한테 넣으시면 안 되고요. 바로 신탁사 명의의 계좌로 꽂는 게 제일 좋아요. 제 스토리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때까지 스물네 채 월세 부동산을 모두 신탁 공매로 받았잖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 열세 명을 명도했는데 부동산 사장이랑 건축주가 같이 짜위를 해가지고 내가 신탁사 대리인이다, 그러니까 내 통장에 월세를 납부하면 된다 라고 임대차 계약서에 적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세입자 입장에서는 아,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겠죠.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신탁사 대리인이라고 해도 절대 믿으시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 돈은 꽂았는데 신탁사에서 임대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떤 사정으로 못 해주는 상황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집주인의 다른 채권자가 집주인이 신탁사한테 갖고 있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압류 또는 압류할 수 있어요. 그러면 돈을 꽂았음에도 불구하고 넘겨주지 못하는 거예요. 이건 신탁사 잘못이에요? 집주인 잘못이에요? 그쵸, 집주인 잘못이죠. 그 다음에 이 부동산에 부동산 처분 금지가 처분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런 걸 어떻게 확인하면 되냐? 신탁사 또는 신탁 대출을 실행해준 우선 수익자에게 전화를 거셔서 임차 보증금을 넣는다, 정상적으로 되는 게 맞냐, 그 다음에 가압류나 압류, 처분, 가처분 그런 게 없냐, 이런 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물론 공인중개사를 끼시고 계약 체결을 하시면 되겠지만 그 부동산 사장님이 어, 사기꾼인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어요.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제가 신탁 공매에서 겪은 케이스는 백 퍼센트 그 부사님이 사기꾼이셨어요. 그래서 부동산 사장님이니까 무조건 믿을 수 있다 이런 건 아니니까 제일 안전한 건 뭐다? 그렇죠. 신탁사랑 우선수익자에게 물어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는 진짜 신탁 부동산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내가 임차인이고 집주인이 있는데 어, 집주인이 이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신탁사한테 담보신탁이든 처분신탁이든 관리신탁이든 맡겨놓은 거예요. 그렇다면 신탁 부동산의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을까요? 그렇죠. 신탁은 신탁 재산의 대내외적인 소유권이 신탁사 앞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신탁사가 이 신탁 부동산의 소유자예요. 신탁사가 서류상 주인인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서를 누구랑 해야 돼요? 원칙적으로는 서류상 주인인 신탁사랑 해야 돼요. 그런데 신탁사는 명의만 빌려준 어떻게 보면 바지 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 신탁사가 와요, 안 와요? 안 오고 우리가 알고 있는 임대인, 그 집주인이 세입자 앞에 띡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으로는 이 집주인이 신탁사와 우선수익자의 허락을 받고 계약을 체결해야 돼요. 왜? 서류상 주인은 누구니까? 그렇죠. 신탁사니까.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만약에 세입자가 천에 오십이라고 치면은 그 천만 원이 만약 일반 근저당 대출을 받은 거면 본인의 투자금 회수용으로 쓰여질 텐데 신탁 대출을 받은 상태에서는 그 천만 원은 누구한테? 그렇죠. 신탁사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 그 신탁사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복원하시겠어요? 아니면 기대출을 상환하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런데 보통 이 신탁대출은 누가 받는 거냐면 방이 많은 원룸 건물 매입자가 신탁대출을 받는 거거든요. 왜냐면 방 빼기를 안 하니까. 그러면 법적으로 원룸 건물은 열아홉 개니까 천 곱하기 십구 하면은 대략 이억 원 정도의 현금을 회수할 수 있는데 신탁대출을 받으면 회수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신탁사랑 우선수익자한테 허락을 득하지 않고 임대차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세입자의 입장에서는 실제 동의를 구했는지 안 구했는지 확인하셔야 하는 거고, 분명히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신탁사 대리인이다 라고 말을 할 거예요. 아무리 그렇게 말을 해도 임차 보증금 납부할 때는 계좌주가 신탁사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항들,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설명드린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임대차 계약 특약사항에 반영하면 됩니다. 각각의 사안에 따라서 넣어야 될 특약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될 수는 없지만 통상적으로 넣으셔야 될 게 정확하게 신탁서로부터 임대 권한을 받은 물건이냐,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과 월세는 집주인이 받도록 되어 있다, 이런 경우에 대한 진술 보증 조항들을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추후에 신탁사와 우선수익자 동의를 받을 거고, 신탁사나 우선수익자 동의를 못 받으면 그냥 애초에 없던 계약으로 실효시켜서 원상 회복시킨다, 임차 보증금을 납부한 것들을 다 돌려받을 수 있게끔 그런 식의 특약 조항을 넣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이 사실 민사여서 그, 그쪽에서 배째라 이렇게 말을 하면 힘든 싸움이 되는 거라서 신탁된 부동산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특별히 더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월세도 월세지만 전세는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경매로 가는 사건이면 법원으로부터 배당되는 금액이 있거든요. 그런데 신탁공매 같은 경우에는 이 세입자가 신탁사로부터 어떤 취급을 받으니까, 그렇죠, 불법 점유자라는 소리를 듣기 때문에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천에 사십이면 천만 원에서 백만 원도 못 받아요. 십만 원도 못 받고요. 일 원도 못 받아요. 에이, 그러면 낙찰자한테 이사비라도 많이 받아야지. 근데 경공매의 빠꼬비한테 걸리면 이사비는커녕 부당이득금 반환소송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지혜로운 행동은 아니에요. 그래서 신탁된 부동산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조심조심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와 관련된 소송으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월세부자 슬기쌤이었습니다.